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?
나는 숙면을 위하여 오미자차를 마시고, 두 번째는 따뜻한
어떤 마음이 들어요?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?
나는 숙면을 위하여 오미자차를 마시고, 두 번째는 따뜻한
어떤 마음이 들어요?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?
나는 숙면을 위하여 오미자차를 마시고, 두 번째는 따뜻한
어떤 마음이 들어요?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?
나는 숙면을 위하여 오미자차를 마시고, 두 번째는 따뜻한
어떤 마음이 들어요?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?
나는 숙면을 위하여 오미자차를 마시고, 두 번째는 따뜻한 우유를 한 잔 마시면서 주위에
어떤 마음이 들어요? 자, 다시 다시 여러분들한테 여쭤보겠습니다. 오늘 수업의 주제는 폼입니다. 폼. 오늘 수업 주제는 뭐예요?
음악을 들으면서 숙면을 취합니다.
폼이라고요. 자, 아까 이야기했잖아요. 여러분.